자, 지금 와, 나왔다, 나왔다. 지금, 오, 야, 자, 잡았어, 잡았어. 야, 사이즈 보이시죠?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용가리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막 때리고 그래 이제 막. 아.
아, 채비 좀 하고 있잖아.
자, 채비하라고 제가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계곡으로 꺽지 낚시 한번 나왔는데요. 이 시기에 지금 꺽지가 나오긴 나오는데 아직 이쪽은 많이 상류 쪽에 의해서 반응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한번 확인차 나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고 꺽지가 좀 어떻게 반응하는지 좀 보고 <laughs> 꺽지 좀 조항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인트인데요. 저도 이쪽에서 꺽지 낚시는 좀 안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요 상류에서부터 저 밑에 하류 쪽으로 이제 내려갈 건데, 자, 여기선 좀 안 보이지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차고.
차고 얼음장 같아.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자, 바로 갈게요. 자, 오늘 사용할 채비입니다. 32분의 1 지그의 crappie worm으로 먼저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멀리 가지 않고 우선 구멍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은 지금 이쪽은 물이 그렇게 계속 있는 건지 아니면 비가 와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쪽에서 한번 꺽지 반응을 한번 보고요. 왠지 이쪽은 물이 계속 있지 않기 때문에 꺽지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바인 좋은데 이쪽 말고 저 가리형하는 데가 좋은데 가리형하는 대로 우선 좀 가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포인트 좋네요. 우선 좋은데, 아, 좀 전까지 날씨가 엄청 좋았어요. 아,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비가 이게 오는 게 맞아? 그랬는데 갑자기 지금 계곡으로 올라오니까 날씨 엄청 안 좋아졌네요. 아, 이게 꺽지 낚시는 좀 해가 바짝 뜨고 기운이 올라야 좋은데, 아, 여기 포인트는 좀 괜찮은데 날씨가 안 받쳐주네. 야, 따라오는 거는 우선 안 보여요. 나와서 먹는 녀석도 안 보이는데, 와, 여긴 진짜 좀 반응 좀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큰 사이즈 꺽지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하하, 날씨가 진짜 요즘 도와주질 않네요. 가리형도 지금 반응이 신통치 않은 것 같아요. 자, 저기, 와, 저는 돌 앞에는 딱 놓으면은 바로 튀어나와서 먹을 것 같은데, 야, 반응이 없네. 자, 캐스팅을 하긴 좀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피칭으로 딱딱 아주 그냥 먹기 좋게 앞에 떨겼는데도 우선 반응이 없습니다. 아, 물이 지금 완전 얼음장이에요. 나왔다, 나왔다. 지금. 오, 야, 자, 여러분. 오, 형, 얼음장이라 그러는데 고기가 막 나오는데? 어이씨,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심기일전에서, 야, 두 마리가 지금 먹으려고 나오는데, 아, 저를 봤을 수도 있어요. 야, 큰 녀석이 있었는데. 자, 잡았어, 잡았어. 야, 올해 첫 꺽지입니다. 이야, 너무 이쁘다. 우와, 여러분 엄청 이쁘죠?
이게 진짜 진정한 굴에 숨어있는 은하수 꺽지입니다. 자, 우선 이 녀석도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밑에 한 마리 있었고, 여기 진짜 큰 놈이 여기 있었는데, 야, 진짜 커. 와, 이거 아깝다. 몇 번 놓치면은 좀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예민한 시기라서 엄청 컸는데. 자, 좀 뒤쪽에서 다시 살랑살랑. 와, 아깝다. 자, 우선 저 녀석은 실패. 자, 요쪽에도 한번 담가보고, crappie worm이 좀 안 되면은, 어휴, 씨. 어휴, 뭐야, 막 물어. 이쪽은 좀 제가 지금 안 보여가지고 포말이 지는 곳에 꺽지들이 또 은폐 잘 돼요. 그래서 숨어 있다가 무는 경우도 있는데, 야, 지금 생각보다 반응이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바위가 엄청 큰데 이 밑에 큰 녀석들이 은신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은 오늘 한번 딱 튀어나왔을 때 잘 꼬셔야 될 것 같아요. 나를 못 보게 잘 해서. 아, 아까 진짜 큰 녀석 두 번이나 지금 놓쳤습니다. 아, 다시, 호금을 해야 되나? 잘만 하면은 괜찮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오랜만에 낚시하니까 아주 그냥 어설픕니다. 아직은 좀 캐스팅보다 구멍치기가 좀 더 유리할 것 같긴 한데, 지금 두 번 털렸다고 큼지막한 녀석이 안 나오네요. 와, 이 녀석 잡아야 되는데 웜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32분의 1 지그 헤드에 호그웜을 달았습니다. 자, 호그가 좀 캐스팅 말고 그렇게 구멍치기 할 때는 호그웜이 날 수도 있어요. 살살살살살살 좀 오래 흔들어서 보여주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꼬리가 좀 팔랑팔랑 하니까 아무래도 운영하기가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까 몇 번 무는 걸 못 잡았더니 먹질 않네. 사이즈 진짜 좋았는데. 자, 잡았습니다. 역시. 우와, 야, 말할 때 여러분, 와, 제발 제발 가만히 있어봐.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사이즈 보이시죠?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와, 엄청 차가워요. 와, 너무 이쁘다. 자, 빨리 좀 이 친구도 우선 놓았다가 이따 살려주도록 하고 사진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경기도 은하수 꺽지입니다. 계곡 꺽지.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이거. 오, 꼬리 봐. 핀도 너무 이쁘고 엄청 건강한 개체네요. 오, 너무 이쁘다, 꺽지야. 자, 이 은하수 꺽지가 따로 있다는 게 아니고 이 몸에 하얀 이 점들이 은하수처럼 보인다 그래서 은하수 꺽지라고 하는데, 아랫지방이랑 좀 달라요. 아랫지방은 좀 누렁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오, 이뻐 이뻐 이뻐. 고마워. 자, 우선 두 마리, 자, 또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직까진 캐스팅은 좀 힘든 것 같아. 캐스팅 낚시에는 돌에 바짝 숨어 있어 얘네. 그리고 물고기 엄청 차가워. 내가 만져봤는데.
아직은 조금 어렵긴 해. 아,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여기보다는 밑에 가서 구멍치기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좀 고이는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 밑에 지금 틈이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틈 쪽을 먼저 한번 공략을 해보고요. 캐스팅으로 해서 저 앞쪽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좀 보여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낚시하기가 여기 어렵습니다. 나오면 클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숙이고 좀. 자, 아이고, 지금도 어린 개체예요. 큰 개체는 아니었고 어린 개체가 공격력이 생각보다 물이 차가운데도 이렇게 두 번이나 이렇게 세게 달려드네요. 이쪽도 한번 소말 지는 곳, 이런 곳에 은신하기가 좋아서 또 많이 숨어들 있어요. 자, 지금은 크게 막 튀어나와서 멀리까지 따라오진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또 작은 친구인데 그래도 굴에 숨어 있어서 우와, 이쁘죠? 이렇게 화가 났어요. 지금 이 친구는 너무 작아서 바로 돌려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어이구. 와, 하류를 지금 계속 내려가면서 중간중간에 돌이 있어서 하는데, 와, 수량이 너무 풍부해요. <laughs> 수량이 많아서 낚시하기도 좀 버겁고 생각보다 이렇게 돌이 많은 그런 포인트는 아니에요. 포인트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아래로 또 내려갈게요. 오, 험난합니다. 험난해. 오, 히트! 오! 자, 오, 사이즈가 나쁘진 않습니다. 계곡에는 좀 뭐랄까 폭음이 좀 잘 먹히네요. crappie worm도 워낙에 좋은 웜이지만 이렇게 또 지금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제대로 물었네. 자, 이렇게 이쁜 또 경기 북부지방 은하수 꺽지. 이야, 이쁘다. 고맙다. 이따 한 번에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그 한 마리 잡으면은 이 웜도 재정비를 해야 되지만 이 라인이 지그 헤드 라인 이렇게 90도로 묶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딱 직각이 될 수 있도록 위로 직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야지 액션 주기도 편하고 어필이 잘 됩니다. 밑으로 좀 내려왔고요. 바로 이 돌 밑에 지금 공략을 하러 내려왔는데 바로 나왔었어요. 한 번에 먹지 못했고요. 아, 해가 좀 안 들어와서 제가 지금 편광을 꼈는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감으로만 좀 낚아볼게요. 지금 시기에는 한두 번 놓치면은 다시 좀 잘 물진 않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옆으로 이동해서 바위 옆에 은신해 있는 꺽지들을 꼬셔봐야 되겠어요. 아, 안 나오네. 아직까지는 따라오지는 않아요. 그냥 자기 골 옆에 앞에 살짝 비쳤을 때 그때만 좀 적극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이고요. 그 이후에는 잘 반응을 보이진 않습니다. 앞쪽에 돌이 좋아 보여요. 캐스팅.
자, 나올 것인지. 오! 자, 여러분, 오케이. 자, 오, 역시 생각했던 곳에서, 어이구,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와, 엄청 차갑다 너네. 지금 바로 그냥 때렸습니다. 아, 자, 하, 이쁘다. 사이즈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 오, 역시 있을 줄 알았어. 저런 곳엔 있어줘야지, 그지? 우선 또 빨리 낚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바위도 엄청 좋아 보이는데 과연 있으면은, 자, 아이고, 지금 나왔었는데, 아이고, 제가 지금 딴 데 보다가 <laughs> 못 챘어요. 아, 지금 시기에 이렇게 여러 번 괴롭히면 잘 안 먹는데, 다시 한번. 아, 여기 지금 바위가 좀 바짝 붙여서 하기가 좀 어려워요. 돌이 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역시나 지금 많아야 두 번이네요. 한두 번 건들면은 거의 다시는 나오지 않네요. 네, 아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또 좋은 돌이 있어요. 여긴 어떨지. 자, 아이고, 여러분 보셨죠? 제가 <laughs> 저기서 나왔는데 설 걸렸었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작은 바위는 아니지만, 지금 꺽지 애기가 또 나와서 먹으려고 했는데 작은 바위는 아니죠. 이렇게 <laughs> 지금 보셨죠? 아, 작은 녀석들은 공격성이 엄청 셉니다. 이렇게 물이 얕은 곳에서도 꺽지들은 물만 이제 마르지만 않는다면 저런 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깊은 곳을 공략하지는 않아도 돼요. 깊은 곳에만 있지는 않습니다. 이 뒤쪽을 한번 공략. 웬만하면 한 바위 하나씩 들어있는데 이렇게 큰 바위는 한쪽이 뭐 막히고 나뉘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물속은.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저기를 공략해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여기도 돌은 좋은데 가봐야 되겠죠? 뒤쪽을 공략을 좀 해보고, 최대한 꺽지가 저를 안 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뒤에서 아예 안 보이게 공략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제 챔질 타이밍을 갖기가 좀 어렵습니다. 애매하네요. 아, 오늘 꺽지 낚시를 했으면은 좀 짧은 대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제가 짧은 대를 준비를 못하고 긴 대를 갖고 왔습니다. 계곡에서 꺽지 낚시하기에는 좀 짧은 대가 편해요. 캐스팅하기도 걸리적거리는 게 많기 때문에. 자, 지금 와, 보셨죠? 이렇게 앉아서, 오, 시꺼멉니다. 시꺼매. 이런 녀석들이 돌 밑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한 돌이라도 좀 방향을 바꿔가면서 공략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 야, 사이즈 뭐야 여기 사이즈 엄청 좋네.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화났어, 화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입을 벌려야지 빼주지. 오, 이쁜 꺽지입니다. 또. 오, 사이즈 너도 좋아. 사이즈들이 다 좋네요. 자, 우선 너도 잠깐만 들어가 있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방향을 한 돌을 공략하더라도 방향을 좀 바꿔서 공략을 하면은 안 나오던 꺽지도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는 좀 아쉬워서 한번 더 해보는데 이 녀석은 좀 안 나올 것 같고요. 우선 이쪽은 거의 공략이 다 끝났어요. 저 아래쪽에 한번 저 큰 돌 한번 더 해보고 포인트를 한번 좀 더 이동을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아까 공략한 건데 한번 이쪽에서 그렇죠. 방금 보셨죠? 네, 아까는 그렇게 안 나왔는데 이렇게 살짝 방향을 바꿔서 왔더니 바로 반응을 합니다. 아, 사이즈 나쁘지는 않았어요. 저렇게 얕은데도 들어가 있고 심지어 이런 돌에도 꺽지들은 들어갑니다. 숨을 수만 있다면은 꺽지들은 다 들어가고요. 자, 우선 여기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쪽부터 한번 이제 얕은데 틈은 거의 이쪽은 안 보이고 놓친 거 뒤로 한번 넣어볼까요? 먹을라나 모르겠네. 한번 저를 봤기 때문에 거의 안 먹을 거예요. 이거 가리형 오면은 손으로 잡으면 되는데 가리형 지금 혼자서 어디 딴 데 갔어요. 아, 낚시 좀 같이 하자니까. 자, 이 멋있는 돌 안까진 공략하기는 좀 어려워요. 안쪽에서부터 튀어나와서 먹지 않는 이상 조금 생긴 게 좀 특이하게 생긴 돌이에요. 아, 요런데 엄청 큰 것들이 잘 숨어 있거든요. 와, 날씨가 지금 비가 올라오고 바람이 엄청 부네. 자, 우선 비바람이 불어서 빨리 가리형한테 가볼게요. 어우. 자, 오늘 지금 한 6마리 7마리 잡았고요. 여기 담아놓은 거는 나머지는 바로바로 살려준 것까지 하면 생각보다 괜찮은 마리수를 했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오늘의 장원. 자, 엄청 크지? 엄청 큽니다. 자, 이 녀석부터 우선 살려주면 바로 도망가겠죠? 굴속으로. 오. 자, 우선 요 녀석도 전체적으로 오늘 사이즈 좋아요. 자, 넌 어디로 갈래? 똑같이 가겠지? 오, 다 절로 들어가. 아, 뜨거. 안에서 이제 싸우겠지? 우후후후후. 자, 왜 이렇게 얌전해, 얘네, 너네 갑자기.
원래 잡히면은 얌전하더라.
오, 얘 제일 은하수야. 자, 한 번에 이 녀석들 보내줄게요. 가. 인사하지 말고 그냥 가도 돼. 괜찮아. 자, 오늘 이렇게 꺽지가 좀 활성도가 얼마나 올라왔는지 계곡 쪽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마리수를 했습니다. 반응도 괜찮고 조금만 날씨만 받쳐주고 수온이 오르면은 마리수 폭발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은 아마 얘네가 장마 때쯤이면은 이제 산란기에 들어가요. 꺽지가 지금 아마 먹어댈 때예요. 그때를 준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좀 같이 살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오늘도 깽국TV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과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퇴근!
퇴근.